오늘 멀리에서 오신 분들 계시고, 그리고 또 나 오늘은 내 아이랑 왔다 라는 어머니나 아버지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그랬네요. 자, 그럼 이거 아주 오늘 중요한 거 소개하겠습니다. 맹자가 이렇게 이사를 많이 했어요. 어디로 이사를, 뭐 때문에 이사를 했죠? 교육 때문에. 교육 때문에 이제 송파구로 이사를 한 거예요. 서초구로도 가고. 그리고 또 어디가 좋습니까, 교육엔? 목포요? 목동. 목동이 좋다. 예. 사람들은 이사를 막 해요. 이 포프리 쇼는 아시겠지만 포프리라는 기업이 이제 후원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포프리 사장님이, 그 포프리 강의 때 제가 얘기하는 거 몇 번 들으셨죠? 사장님이 계신데 전라도 광주에 사세요. 그래서 여기 회사가 <clears throat> 서울에 안 있습니다. 전라도 광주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회사가 커지길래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장님, 서울로 오세요. 서울이 사람들이 많고 사업이 잘 될 겁니다. 그랬더니 그 사장님이, 교수님, 저는요 광주가 좋아요. 여기는요 뭐 조금만 가면 맛집이 엄청납니다. 예, 뭐 맛집이요 막 붕어 먹어불고요. 그럼 뭐 1시간만 가면 메밀이 펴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사장님은 전라도가 좋다는 거예요. 제가 서울로 웬만한 기업의 본사는 다 어디에 있습니까? 서울에 있고 서울에 주로 광화문 쪽이나 강남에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좀 희한하네. 보통 사업이 잘 되면 다 서울로 오려고 하는데 이 사장님은 왜 본사를 전라도 광주에 두려고 할까? 그랬는데 이제 그분이 최근에 서울에 이사를 오셨어요. 부분적으로. 어디에 왔냐면 저기 그 신림동? 신림동 아시죠? 거기에 이사를 온 거예요. 저희가 동네가 좋나요? 구리나요? 예? 아, 우리 어머니 역시 학부모니까 지금은 딱 그걸 채셨네요. 거기 서울대 있다고 딱 그러시는 거예요. 나머지 공부 못하는 사람들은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지하철 옆에 이러고 있는데 지금 딱 우리 어머니는 아시겠네요. 아, 서울대가 있는데 이분이 나이가 40이 넘었는데 서울대에 들어오셨어요.
박사과정에. 그래서 농업경제로 자기는 이제 CEO로 다시 한번 새로운 거듭남의 전기를 마련하고 싶다. 그래서 내 사업이 어느 정도 꽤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젊은 사람들 중에서 상당히 성공한 사업가지만 난 이제 회사의 후반을 그리면서 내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사를 오신 거예요. 그리고는 신림동 앞쪽에 좀 제가 보기에 이분이 돈이 없는 분이 아닌데 그냥 원룸 같은 것 좀 얻으신 것 같아요. 좀 구리더라고요. 네. 그 돈 있는 분이 광주에서 뭐 돈이 없어서 서울 못 올라온 것도 아니고 광주에 계속 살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왜 그랬다라고 생각하냐면 그분의 중심은 뭐예요? 그분의 중심이 거기 있었기 때문에 거기 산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그렇게 서울 올라오려고 할 때는 안 올라오더니 올라오셨어요. 그리고 좋은 집에 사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40이 넘은 가장이 다시 원룸을 잡고 거기에서 며칠을 살고 다시 또 내려가더라고요. 사람은 자기의 중심에 따라서 이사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 사장님 이번 일을 생각하면서 제가 이사를 몇 번 해봤는지 강의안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고시원 살았고 지하에 살았고 지하에서 그때 가스에 중독돼서 뒤질 뻔했고 막 이런 걸 다 생각해보니까 15년 동안 17번을 이사를 했더라고요. 예. Oh my God. 역시 지금 서울대 어머니 oh my God이라고 하시네요. 좀 무식한 사람들은 오, 가난하구나 이러는데 우리 서울대 어머니는 oh my God. 오케이, 됐어. 우리 따님 못 가도 이대는 갑니다. 최소한 이대 나와요. 안 나와도 똥뺀 나와요. 자, 뭐 하나 나옵니다. 지금 눈이 총명해요, 애가. 잘 되게 돼 있어요. 엄마가 총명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사람은 이사를 하는데 저는 무려 15년 동안 17번을 이사를 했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최근 들어서 이사를 몇 번 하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사를 할 때는 무슨 목적에 의해서 하는지. 사람들은 다 이사를 할 때 주로 어머니들은 뭐 때문에 이사를 하려고 하나요? 학군. 학군 때문에 이제 좀 학군이 좋은 데로 가고 싶어해요. 왜냐? 좋은 학교에 가야 좋은 친구들을 사귀어야 아이가 잘 될 거라는 착각에 빠지신 거죠. 그리고 이제 다른 아이가 구리다. 우리 아이는 엄청 착한데 엄청 저 나쁜 년을 만나가지고 우리 아이가 버렸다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자기 아이가 나쁜 년이에요. <laughs> 사실 자기 아이가 나쁜 년인데 자기 아이가 남의 애들 다 배려놓은 건데 이제 <laughs> 아니다. 우리 애는 아무것도 모르고 순진한데 착한 애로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자꾸 이사를 가는 거죠. 어머니들은 학군이에요. 아이들이 크면 어머니들은 어디로 이사 가고 싶어 할까요?
시골. 전원 어떤데요? 밭 가꾸고 이렇게 동물도 이렇게 키울 수 있는데 이렇게 어떤 데죠? 그런 데가? 농촌? 강촌. 지금 장난칩니까? 농촌, 강촌? 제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뭐 촌만 들어가면 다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젊었을 때는 뭔가 경제 중심, 예? 아니면 교육의 중심, 그런 데로 이제 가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 사장님은 이제 아이가 영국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 영국으로 많이 유학 보내니까 미국으로 왜 안 보내시고 영국으로 보내셨습니까? 그랬더니 교수님, 저는요, 아이를요, 미국 대통령을 시키려고 그랬어요. 그런데요, 미국 연방에서 태어나지 않은 그 뭐 이렇게 주 이런 데서 태어난 애들 아니면은 대통령이 안 되고 부통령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요, 영국 수상을 시켜보려고요. 그래서 영국 수상을 시키려면 어디로 보내야 돼요? 영국으로 보내야 돼요. 그래서 사장님은 아이를 영국으로 보냈어요. 사모님하고. 유배라고 봐야죠. 런던에 유배 보내, 유배. 유배. 예. 여러분, 자, 봐보십시오. 영국 수상이 되려면 어디에 살아야 합니까? 영국에 살아야 돼요. 예. 사람이 뭔가가 되려면 거기에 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선생님, 강남에 빌딩 올리시고 싶으시면요, 돈 없을 때부터 강남에 웬만하면 사세요. 월세로라도. 그래야 거기에 전세도 얻고, 그래야 거기에 매물 정보도 나오고, 그리고 거기 만나는 사람 자꾸 만나봐야 선생님 그쪽에 건물도 삽니다. 저는 그 얘기를 무시했어요. 그리고 어디로 갔냐? 자연을 따라서 남양주로 갔어요. 저희 집값 2억 떨어졌어요. <laughs> 2억 떨어지고 앞에가 자연이었는데 어떤 새끼가 건물을 짓고 있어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사람이요, 무언가가 되고 싶으면 그쪽 지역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쪽 지역으로 이사를 해야죠. 제주도에는 이사와 관련해서는 신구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제주도 사람들은요, 아무 때나 이사를 잘 안 하고 신구간이라는 그 기간에만 이사를 대부분 해요. 그러니까 옛구 새로울 신. 그래가지고 이제 옛 귀신과 새로운 귀신이 이렇게 저 하늘에 올라가서 보고를 하는 그 사이에 얼른 이사를 해버려야 된다.
요런 취지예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그런 이제 그 토속 그걸 믿으니까 이제 그게 믿다가 보니까 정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신구간이 아니면 매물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신구간에는 이삿짐이 어마어마하게 난리가 나는 거죠. 근데 요즘은 조금 완화됐는데 전에는 그게 아주 심했거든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다 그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자기 마음에 뭔가 중심을 이동하려고 하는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최초의 제 개인의 이사가 언제였고 뭐 때문에 했나 봤더니 24살에 성악을 공부하기 위해서 서울에 올라온 게 제 첫 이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처음에 그 산 집은 고시원에 살았어요. 13만 원. 한 달에요. 한 3달 살면은 정신병이 걸려요. 왜냐면 창이 없거든요. 창이 없고, 그리고 이제 사방이 다 벽이고, 그 책상 위로 이렇게 의자를 올려놓고 밑으로 자는 데예요. 거기서 이제 3개월 좀 살았어요. 욕이 많이 늘었죠. 근데 그것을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뭐를 찾아서 여기 왔기 때문입니까? 네? 그렇죠. 중심, 꿈. 그리고 구체적으로 저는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제 입시 선생님이었어요. 왕광열이라는 선생님이었었어요. 성은 왕, 이름은 광열이에요. 그분의 형님 이름은 왕공열, 왕상열이셨어요. 그래서 상열, 공열, 광열 이렇게 세 분이었는데 이제 그 왕 선생님이 제가 아는 제주도 분의 친동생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딱 레슨을 받으러 왔는데 저보다 2살 많거든요. 근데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열정이라는 걸 그 사람을 통해서 처음 봤어요. 열정. 아, 이 열정이라는 게 여러분, 사람이 말로 뭘 배우는 거하고 실존을 보는 거하고 달라요. 그리고 실존을 못 본 사람이 자꾸 말로 그 실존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면 실존과 엄청나게 멀어져요. 저는 이걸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그 남자들이 받는 수술이 있어요. 아시죠? <clears throat> 제 입으로 얘기할까요? 그래도 이게 방송인데 제 입으로 얘기할까요? 자, 그 남자들이 이제 보통 어린 나이에 받는 수술이 있잖아요. 그렇죠. 간 기능 개선을 위한 수술을 받아요. 예? 그런 수술이 있다고요. 근데 이제 그 어릴 때 모를 때 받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저희 부모님이 그걸 모르신 거예요. 아니면 돈이 없어서인지. 그래서 저는 이제 수술을 안 한 거죠. 그리고 군대에 갔는데 자꾸 이제 그 동기들이 야, 너 왜 이렇게 수술을 안 했니? 얼른 수술해라, 쌍꺼풀. 어? 군인이 쌍꺼풀이 있어야지. 어? 그래야 사격할 때도 유리하잖아. 쌍꺼풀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이게 잘 된다고, 사격이. 그래도 빨리 쌍꺼풀 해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창피한 거야, 이게. 오늘 휴가 나온 군인이 있어서 알 거예요.
이렇게 컸는데 쌍꺼풀 할 수 있겠어요? 어우, 창피해, 창피해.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찾아갔어요. 근데 정말 너무 창피한 거예요. 내가 뭘 잘못도 안 했는데, 예? 우리 엄마는 도대체 뭘 했을까? 아들 쌍꺼풀 하나 안 해주고, 어? 내가 지금 나이 20살 넘어가지고 이게 뭔가. 그런데 이제 너무 창피하니까 사람이 긴장할 거 아니에요. 이러고 있는데 간호사 선생님이 체격이 좀 좋으신 분이었어요. 근데 이제 간호사 선생님이 여자가 제가 보기엔 아가씨 같은데 3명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3명. 근데 여기서 제가 수술을 하려니까 더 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러고 있는데 그 여자가 이렇게 한마디 하는 거예요. 긴장하지 마세요. 지금 긴장 안 합니까? 이 상황이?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잠시 후에 벌어질 쌍꺼풀 이렇게 테이프도 붙여야 되고 막 이러는 상황이 있는데, 내가 20살 넘었는데 지금 이렇게 딱 됐는데, 그래서 제가 아, 예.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아, 이렇게 뭐 주사 맞아야 되니까 뭐 준비 좀 해주세요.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이러더니 이러는 거예요. 벗으세요. 여자 3명 있고 군인인데. 예? 그래서 제가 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바지를 이렇게 벗고 이만큼 내렸어요. 그랬더니 팔 벗으시라고요. 팔! <laughs> 와, 아니야. 나 여기까지 깠는데 <laughs> 여기까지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자가 왜 거기를 까냐는 거예요. 아니, 나는 지가 까라고 그래가지고 지가 벗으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3명 앞에서 이렇게 벗었는데, 아, 예. 그래서 아, 이렇게 하는데 와, 이게 사람이 창피하죠. 긴장되죠. 그래가지고 이제 팔 여기까지인데, 와, 그러니까요. 이게 사람이 긴장하니까 혈관이 어떻게 돼요? 혈관이 더 나와요? 긴장하고 겁을 먹고 수치스러우니까 혈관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혈관이, 혈관 핏줄, 그건 작게 얘기해줘. 이게 딱 없어지니까, 이 여자가 이렇게 딱 찔리더니 이게 또 안 되니까 또 빼가지고 또 싹 이렇게 한 3번을 쑤셔 넣는 거예요. 그러더니, 와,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이게 피멍이 막 이렇게 드는 거예요. 아, 그때 여긴가 이게 여기 되게 커요. 근데 이게 사람이 긴장하니까 싹 들어가고 이게 막 안 나오는 거예요. 창피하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느낀 거, 제가 요즘 다시 느끼는 건데요. 여러분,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실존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완하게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이완의 실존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엄마가 애들한테도 이렇게 뭐 우리 딸 그렇게 편하게 생각해. 엄마는 괜찮아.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편하게 생각해. 네 애비처럼 편하게 생각하라고. 이 종자들아. 말은 편하게 생각해요. 어? 근데 엄마가 이미 다 이게 바로 그런 거예요. 자, 실존이 있는데 사랑이라는 것도 실존이고 어떤 서로에 대한 신뢰라는 것도 실존인데 자꾸 한 번도 신뢰를 받아본 적도 없고 누군가가 나를 믿어줘 본 적도 없어요. 근데 자꾸 믿음에 대한 책만 읽어요. 자꾸 뭐 사랑에 대한 책만 읽어. 뭐 연탄재 차지 마라, 뭐 넌 누구한테 한 번이라도 따뜻한 인간 돼봤냐, 우리는 가스보일러다, 막 이러면서 <clears throat> 이제 머리에 든 것만 <clears throat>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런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위험한 경우가 있어요. 이런 강의를 쫓아서 듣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계속 이렇게 막, 예? 뭐 포프리쇼 한번 두 번, 세 번 보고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 예? 막 월요일 날 올라오자마자 막 재빨리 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laughs> 이번엔 좀 점이가 덜해. <laughs> 그 이게 막 이런 말은 많이 들었는데 뭐는 못 봤다고요? 실존. 실존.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다 이렇게 하늘에 있는 공기와 같은 얘기들만 저희는 지금 나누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한 번도 경험을 못 해봤어. 근데 이제 그런 얘기만 계속 들어. 그러면은 이제 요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머리만 커지는 거예요. 뭐만 커진다고요? 머리만 커져요. 그리고는 이제 눈도 커져요. 왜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면 사람들이 잘 보여요. 이런 얘기를 계속 이게 들어봐요. 무슨 어디 종교단체 가서 듣거나 아니면 책 보거나 막 자기계발서 엄청 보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리고 뭐 MBTI 뭐 유형 그런 거 분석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럼 이제 다른 사람 보면 이렇게 4번, 6번, 7번이야. 자기주도적이야. 자기주도적이고, 그런 사람이야. 이런 분을 우리는 뭐라고 하나요? 에? 신내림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신내림. 이제 파악하고, 그랬어. 우리 남편은 그래. 저 사람은 그래서 그런 거야. 알겠어. 이제 이러는데 자기는 이제 머리만 크고 눈만 크고 귀만 커졌지 몸이 완전 가늘어요. 몸이 완전 가는 거야. 이게 외계인 몸매예요.
주로 외계인 보시라고요. 외계인이 어때요? 머리는 엄청 커요. 여러분들처럼 크다고요. 머리 엄청 크고, 머리는 크고, 그리고 이제 근데 몸, 손하고 다리는 엄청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실존을 한 번도 자기의 체세포로 경험은 못 해봤는데 뭐만 늘어난 거예요? 머리만 늘어난 거예요. 이제 그런 책, 그런 영상, 그런 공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뭔가 느낌이 전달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꾸 긴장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은 하는데 그 사람의 말이 더 사람을 긴장시키는 이런 경우가 생긴 거죠. 그래서 저는 가끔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 놓치지 말고 이런 영상이나 그런 책이나 그런 걸 봐야 하지만 이런 걸 보는 이유는 이런 걸 보고 거기에서 뭔가 들은 이야기를 자기 삶으로 실험하게 하기 위해서다. 안 그러면 요즘에 배고파서 죽는 사람보다 비만이 문제가 되어서 죽는 사람이 훨씬 많은 거거든요. 그리고 그게 비만으로 죽는 게 아니라 비만은 다른 병들에게 영향을 자꾸 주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그 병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여러분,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어디인가? 우리의 삶의 중심은 어디인가? 그리고 나는 그 삶의 중심으로 이사를 하고 있는가? 네. 저는 그 선생님이 열정적으로 딱 그거를 할 때 저는 열정에 대한 실존을 봤어요. 그리고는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사를 와야 되겠다. 제주도에서 어디로요? 서울로 이사를 왔어요. 그 서울에 와서 고시원을 살았죠. 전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삶의 중심에 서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이것 재고 저것 재고 해서는 새로운 땅에 들어갈 수 없다. 완전히 다 준비되고 들어갈 수 있나요? 남자가 다 준비 막 해요. 막 결혼하려고. 예? 뭐 집도 준비하고 차도 준비하고 부부끼리 여행 가야 되니까 또 경비행기도 또 사야 되고 필요한 게 많단 말이에요. 그런 거 다 사가지고 결혼하려고 하면 결혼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건 없어요. 다 시집 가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한의 거, 정말 최소한의 것만 가지고서는 출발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에 중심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위해서 우리는 이사를 하고 있는가? 여러분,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중심에 서 있지 않다면 계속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여기라는 게 어딘지는 여러분 우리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스스로. 내가 왜 자꾸 내 삶의 외곽에서 맴돌고 있는지. 예. 그리고 나는 내 삶의 중심이 과연 있는지 없는지. 사람이 살다가 보면 계속 우울합니다. 솔직히. 우울한 날이 와요. 이쁜 여자 우울하나요, 안 하나요? 여러분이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아냐고요? 여러분이 어떻게 아냐고요? 예? 간접 경험으로. 인생은 이뻐도 우울하고 안 이쁘면 더 우울해요. 어차피 인생은 다 우울하고 다 힘들어요. 돈 있으면 날마다 좋을까요? 인간이 돈이 있는 걸 지켜야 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스가 있어요. 돈 없으면 더 힘들어요. 불편하죠. 오빠들 택시 탈 때 나는 다리로 걸어 다녀야 되니까 이 먼 거리를. 돈 있어도 힘들고 돈 없어도 힘들고 강남 사람 힘들고 강북 사람 힘들고 다 힘듭니다. 그런데 그 힘든 와중에 괜찮게 사는 사람들은 자기 뼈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디에 살든, 결혼을 했든 결혼을 하지 않았든, 사장님이든 사원이든, 사장이 돼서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면 스스로를 속이는 거죠. 왜냐? 사장이 되어보세요. 직원들이 또라이가 많다는 걸 알게 돼요. 이 새끼들 잘라야 될 놈들이 한두 놈이 아니야. 근데 또 갑자기 자르면 또 직원이 없어지니까 안 되고. 그러니까 사장이 되어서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 그건 진짜 오해. 나는 지금 군대에 있으니까 힘들어. 정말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얼른 제대해야지. 제대하면 좋을까요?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군대 있을 때가 확실히 좋았다. 밥 줘, 옷 줘, 재워줘, 땅 파라 그러면 파, 묻으라 그러면 묻어. 여기 나오니까 뭐 내가 전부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아우, 힘들어 진짜. 엄마도 바꾸고 싶고. 아, 진짜. 자, 봐보세요. 다 힘들죠. 어린 사람도 힘들고 나이가 든 사람도 힘듭니다. 아이도 힘들고 부모도 힘들어요. 세상은 다 힘듭니다. 안 힘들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다 사기꾼입니다. 그런데 이 힘든 세상에 중간중간에 오아시스 같은 게 있는데 그거 없이 사는 사람이 있고 그거 있이 사는 사람이 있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힘들 때 잠깐 쉬어서 물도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또 오아시스니까 또 태양이 좋으니까 선탠도 한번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또 다시 한번 또 길을 떠나고 이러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의 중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중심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중심은 뭔가? 그리고 내 중심이 있었다가 나는 없어졌나?
이 중심이 없으면 엄마들이 우울해지는 날이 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언제요? 아이들이 내 도움을 필요로 할 때는 우울하지 않아요. 지금 당장 애 뒤치다꺼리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자기의 존재의 그 유무를 확인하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아유, 정말 니들은 엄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어? 엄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고. 그냥. 어휴, 제비 같은 년 저거 그냥. 그리고는 막 이렇게 한탄하면서 자기 존재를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애들이 이제 얘네들 금방 큰다고요. 중학교 가면 엄마가 간섭하는 거 좀 싫어해요. 엄마가 이 옷 입어라 저 옷 입어라 하는 거 좋아해요? 싫어, 싫어요. 엄마 내가 알아서 입을게. 엄마 목이나 하라고 이거. 엄마나 대한항공 하라고. 나는 리본 싫어. 나는 밀리터리 룩이야. 그리고 이제 엄마 없이도 애들이 잘 되는 걸 보면 엄마가 이제 마음이 허해지는 거예요. 아, 우리 아이가 나 없어도 잘 되는구나. 우리 아이가 군대 갔더니 살이 더 찌는구나. 엄마 밥 먹을 때는 그렇게 말라가더니 애가 짬밥을 먹더니 엄청 피부도 구릿빛으로 되어가고 멋있어가는구나. 그럼 나는 뭔가? 나는 뭐지? 내 나이 벌써 40, 50, 60 됐는데 나는 뭐지? 남편은 나가놓은 지 오래됐고 애들은 이제 내가 필요 없고 조금 뭐라고 하면 되게 간섭하는 것처럼 뭐라고 하고 막, 아씨, 난 뭐지? 애니팡이나 해야지. <laughs> 아들아, 하트 보내주라! <laughs> 우울해진 거예요, 우울해져. 예? 이런 엄마는 다른 거 해도 이상하게 해요. 자기 중심이 무너졌으니까. 여러분의 중심은 어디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중심의 동네에 살고 있습니까? 그 중심의 동네에 살기 위해선 있는 자리를 떠나야 됩니다. 그것은 마음의 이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사 가셔서 조그마더라도 그 동네에 사십시오. 이사 가서 당장 집을 짓지는 못할 겁니다. 내가 강사하고 싶어요. 그럼 당장 강의 못해요. 그러면 그 동네에 이사 가서 거기서 월세라도 사십시오. 그러면 언젠가는 기회가 나서 점점 전세 살게 되고 자기의 집을, 자기의 건물을 짓게 될 겁니다. 이 건물이라는 건 자기의 삶을 말하는 겁니다. 빌딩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 빌딩 여러분 있나요?
그런 분 좀 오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포프리쇼는 맨날 이거 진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이거는. 그 많은 사람, 이 세상에 많은 빌딩 중에 마음의 빌딩을 짓고 마음의 집을 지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고 미인은 용기 있는 자가 차지한다고 했습니다. 용기 있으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땅에 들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